네, 173페이지 개념 원리 확인하기. 아주 쉬운 문제들인데 한번 바라봅니다. 네, 1번서부터 빠르게 갑시다. 이거 뭐 시간을 낭비할 필요는 별로 없어 보여서요. 봅니다. 자, 1번 바라보겠습니다. 다음 1차 방정식을 y는 ax 플러스 b의 꼴로 나타내세요 라고 나와 있어. 자, y가 있어. 이걸 뭐라고 하죠? 그렇죠. y에 관하여 푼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네. Y에 대하여 푼다. 자, y에 대하여 풀어보겠습니다. 그럼 y만 놔두고 나머지는 넘겨버리죠. 자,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3x 오른쪽으로 갑니다. 마이너스 7. 끝입니다. 네, 얘를 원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보시면은요, 2y 남겨놓고 저쪽으로 마이너스 x 플러스 6이 되겠죠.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 플러스 3, 네, 기울기 마이너스 2분의 1 절편 3, 이 모습을 원했던 것이지요. 다음에 얘는 뭡니까? 네, 요거는 마이너스 5y는 저쪽으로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10. 그래서 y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네요. 5분의 2x 마이너스 2. 이거 마이너스 5 이쪽으로 데려가면 쇽쇽 약분하고 마이너스 2가 되겠죠. 다음 여기를 보시면요. 3분의 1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자, 양변에다가 그렇죠. 3을 곱합니다. Y는 마이너스 3x 3을 곱합니다. 마이너스 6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1번 풀어드렸고요. 다음 2번 바라봅니다. 2번 다음 1차 방정식을 1차 함수의 꼴로 나타내고 그 그래프를 좌표평면 위에 그리세요. 보십니다. 먼저 얘를 딱 보는 순간에 우리가 어떤 느낌? 그렇죠. 2y 놔두고 자, 저리 가, 저리 가세요. 마이너스 3x 플러스 6. 그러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3x 플러스 3. 절편 3이네요. 1, 2, 3. 절편 3의 기울기 마이너스 2분의 3. 마이너스 2분의 3이 뭐야? 두 칸 갔을 때 몇 칸 떨어진다? 그렇죠. 세 칸 떨어진다. 그래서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해 주십니다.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하면 띵, 띵, 띵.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네, 바로 요 박스. 박스 보이죠? 요 박스를 관통하는 것이죠. 두 칸 갔을 때 세 칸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이렇게 됐고요. 물어본 건 뭘 물어봤냐면요. 네, 기울기를 물어봤네요. 그럼 여기서의 이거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겠고요. 자, x절편은 뭐죠? 그렇죠. 여기 있는 거 2가 되겠네요. 그래서 2, 그 다음에 y절편은 뭐다? 그렇죠. 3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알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그냥 이거 자체 자체 3x 플러스 2y 마이너스 6 equal 0이라는 식에서 x절편을 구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 x절편을 구한다는 것은 y에다가 뭘 집어넣는다? 0. 자, y에다 0을 집어넣었어요. 3x 마이너스 6 equal 0. 3x는 6, x는 얼마? 넘어가니까 2. 그래서 바로 x절편이 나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y절편을 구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y절편을 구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되죠? 네, x에다가 0을 집어넣습니다. x에다가 0을 집어넣어 버리니까 2y-6 equal 0, 2y는 3, 6. 그래서 y는 3. 이렇게 해서 3이 y절편으로 나올 수도 있다. 이 식에서 x에다가 0을 집어넣었어? 그럼 y값 찾아? 그럼 y절편. x에다 0을 집어넣었다는 것은 바로 뭘 의미해? y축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x에다 0을 집어넣었어? x에다 0을 집어넣었어? 이거는 y축이고, 그 다음 y에다 0을 집어넣었어? 그러면은 네, x절편을 얘기하는 것이죠. X절편, x, 요거 x절편. 여기다 써놓으니까 이상하다. 그냥 알아들으세요. 네. 다음 두 번째. 이거 그래프를 그리지 않고 그냥 그대로 요것만 딱 써본다면, 아니야. 이것도 해야 되겠다. 결국 하네. 시작합니다. 마이너스 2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4, y는 2분의 1x 마이너스 2. 그래서 마이너스 2 어디 있죠? 마이너스 2 여기 있네. 2분의 1이라는 것은 두 칸 갔을 때 이거 플러스야 플러스. 두 칸 갔을 때 한 칸 올라간다. 다시 두 칸 갔을 때 한 칸 올라간다. 라는 것이죠. 자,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여기서 빰빰빰빰빰 빰빰빰 이렇게 되네. 우리가 눈으로 딱 봐도 얘는 마이너스 2고 얘는 4가 나오는데, 우리가 이런 거 말고 이렇게 돼 있는 거 이런 거 말고 요식 자체에서 다시 말하면, 자, 보십니다. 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4 equal 0에서 자, x절편을 구하여라. y에다 0 집어넣어. 그러면 x 마이너스 4는 0. 그래서 x는 얼마? 4. 이것이 바로 x절편. 그 다음에 y절편을 구하여라. x에다 0을 집어넣어. 마이너스 2y는 넘어가니까 4, y는 마이너스 2. 그래서 이거는 y절편. 이렇게 써주셔도 좋다. 네. 그리고 자, 또 빠르게 갑니다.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 넣고 1차 방정식의 그래프를 좌표평면 위에 그려주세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x는 마이너스 3이야. x는 마이너스 3? 여기 보세요. x가 마이너스 3이야? 그럼 뭘 어떻게 하라는 거야? x가 마이너스 3이면 여기서 하나, 둘, 셋. 요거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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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x가 마이너스 3인 모든 곳, 바로 이곳을 얘기하는 거야. x가 마이너스 3인 모든 이곳을 우리가 색칠해 주세요. 여기가 얼마라고? 마이너스 3. 이렇게 살포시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점이 뭐야? 요 점, 점을 지나고 뭘 지나? 뭘 지나? 네. 마이너스 3, 요 점의 좌표가 얼마야? 마이너스 3, 0 이렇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3, 0을 지나고 그 다음에 무슨 축에 평행합니까? 이게 누구야? 이게 y죠? 그래서 y축에 평행하다. 뭐라고? 마이너스 3, 0을 지나고 y축에 평행하다. 이렇게 써주시고요. 그래프는 이렇게 그리시면 되는 겁니다. 다음에 2번 y는 3. Y가 3이야? Y가 3? Y가 3이면 높이가 3이라는 거야. 1, 2, 3. 높이가 3. 바로 얘를 얘기하네. 얘. 여기 있는 얘네들 싹 다. 얘네들을 얘기하고. 그러면 0, 어딜 지나? 3을 지나. 자, 0, 3을 지나. X에다가 0을 집어넣네. X에다가 0을 대입했어. 그러면은 여기에서 나오는 y 값이 바로 절편이 되는 건데, 자, y 절편이 되는 건데 그게 3이야. 근데 모든 곳에서 3이 되는 거야. 무슨 축에 평행하다? 그렇죠. 이것은 x축에 평행하네요. X축에 평행하다. 만약에 평행하다가 아니라 수직이다. 수직인 직선 그러면은 y축의 수직인 직선이 바로 얘가 되는 것입니다. 그 정도는 알 수 있어야죠. 좋습니다. 네, 173페이지 끝.